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팔일 금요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아, 정말 어제 오늘 추위 어마어마하다라는 <laughs> 표현이 아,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북극발 한파가 절정에 이르렀는데요. 어제 아침보다도 기온이 오늘 더 떨어졌습니다. 어, 현재 기온이 영하 십팔 도까지 내려갔고요. 실제 거리에서 느껴진 추위, 어, 영하 이십오 도 안팎입니다. 아, 정말 그 대한민국에서 영하 이십 도 정도의 추위, 어, 몇 년 만인 것 같은데요. 아, 뭐 도로도 곳곳이 얼어붙으면서 울퉁불퉁한 곳이 많습니다. 뭐 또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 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 전국이 맑은 가운데 낮 동안에도 영하 십 도 안팎의 추위가 이어지겠다고 합니다. 아, 오늘 정말 보온 각별히 신경 쓰셔야 되겠고요. 또 절정의 추위 뒤로 기온이 다소 오르겠지만 이번 주말까지도 평년보다 추운 날씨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어, 좀 미리 미리 좀 건강과 또 주변 시설 피해, 어, 좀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자, 또 새해가 밝으면서, 어, 이 원주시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습니다만은, 아, 특히 이제 정말 몇 년 동안에 걸쳐서 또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가 여주 원주 간 전철 복선화가 이 작년 연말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어, 빠르면 올해 내 이제 착공이 될 것이다라는 또 예상치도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과 함께 또 원주시 주요 시정 방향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원창묵 시장에게 직접 듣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자, 또 원주시가 옛 원주역 공간을 활용해서 치악산 바람길 숲을 조성하기로 했죠. 자, 또 원주역의 공원화 사업과 더불어서 좀 학성동 좀 어떤 변화가 있을지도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죠. 일월 팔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원주시가 감염 취약 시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매주 실시합니다. 선제검사 대상은 요양원과 요양병원, 정신병원 등입니다. 또 자체 의료 인력이 없는 시설에 대해서는 원주 취약체육관에 이동선별검사소를 꾸려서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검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코로나십구로 강원 지역의 저신용, 저소득, 고령층의 대출자가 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는 강원 지역의 자영업자 대출 중 저소득층 대출 비중이 십오 점 이 퍼센트이고 또 고령층의 대출도 빠르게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 정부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초안을 마련한 가운데 용문, 홍천, 또 원주, 춘천 등 강원도가 건의한 주요 여덟 개 철도 노선의 반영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초안은 대외비 사항이고 현재 국토부의 내부 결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달 중에 초안이 공개될 예정이고 늦어도 유월 중에 고시를 확정할 방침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새해가 되면서 또 강원도의 여러 가지 시정 도정들 궁금한 점이 많고요. 또 원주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최근에 원주시의 시정 방향, 어, 또 브리핑도 있었습니다만 오늘 원창묵 시장 연결해서요. 직접 또 그 내용들, 어, 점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하도록 하죠. 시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새해가 되자마자 뭐 날이 춥고 눈도 많이 내렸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도로 곳곳이 뭐 또 아직도 제설이 안 돼서 좀 불편한 곳이 많은데 이런 부분들도 현재 좀 굉장히 여러 부처에서 고생을 많이 하시겠어요.
네.
어떻습니까?
저희 시는 그 눈이 오면 제설차가 눈과 눈이 내리면 동시에 이렇게 출동을 해서 제설 작업을 하기 때문에 신속하게 제설 작업에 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만 골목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제설 장비나 차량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내 집 앞 눈 치우기 이런 것은 좀 동참해 주셔야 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뭐 영하 이십 도까지 이번 주말까지 계속 이 강추위가 계속된다고 하는데 뭐 저소득층이라든지 또 고령자분들 많이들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럴 때 더욱더 그 취약하신 분들 많이 계신데 좀 꼼꼼하게 또 살펴야 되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지금 이렇게 한파가 계속되면 이게 보통 수도관 동파라든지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돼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 그 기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또 우리 시에서는 특히 이게 지금 그 소외계층에 계신 분들은 이 냉난방이나 이런 난방이나 이런 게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춥게 지내는 것 같아서 정말 아쉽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작년부터 계속되는 <laughs> 일입니다만은, 아, 이게 언제쯤 끝날지 모르겠고요.
네.
코로나십구.
네, 그렇습니다.
올해도 계속해서 좀 원주 지역에서도 이제 발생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좀 많이 좀 고민들을 하시고 계신데, 이거 좀, 좀 어떻게 좀 우리가 봐야 될까요?
네. 아, 저희가, 어, 이 수도권 접촉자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고, 특히 연초에는 그 열방센터와 관련된 종교단체를 중심으로 한 확진자가 사십 명이 넘게 나오면서 연초부터 끊임없이 지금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흠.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우리 시는 선제적으로 많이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가급적 수도권이라든가 타 지역에 있는 분들을 접촉하는 것을 자제하시고 가급적 또 이렇게 친인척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원주 방문한다면 좀 자제를 부탁하지 않으면 이 사태가 진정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음흠.
다만 오늘은 어제 학, 어제 검체 채취한 거에 대해서 했는데 한 건이 지금 양성 나왔는데 그거는 이제 자가격리 중에 나왔기 때문에 좀 소강 상태로 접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음흠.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뭐 일부 그 종교 관련 단체, 특히 이제 원주에서 뭐 새힘교회 발 또 확진자들도 상당수 있었습니다만은 역학조사라든지 여러 가지 그 조사가 어, 면밀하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좀 근데 협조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일부에선 이런 그 보도 내용도 있었는데 실제로 어떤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은 그, 그 새힘교회와 관련돼서는 그 목사님이라든지 그 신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협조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 저희가 최초 확진됐던 그, 그분께서 예, 역학조사에 잘 응해주시지 않아가지고 좀 비협조적이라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주변 인물들을 통해서 저희가 열병센터도 다녀오고 이런 부분을 다 파악이 지금 끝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흠. 네, 알겠습니다. 아휴, 좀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네네.
좀 다른 내용들 좀 <laughs> 반가운 소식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이군요, 벌써.
네네.
연말에, 어, 굉장히 또 반가운 소식이 최종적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네. 네.
여주 원주간 전철, 이게 정말 참 우여곡절 끝에 복선화로 가자라고 최종적으로, 어, 그 예타, 예타라고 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비 타당성 조사요.
네, 그렇습니다. 네.
통과되었는데 어차피 이것 좀 경과 좀 얘기해 주시죠.
네. 어, 이천십 년대 제가 시장에 당선되면서부터 바로 시작했던 사업입니다.
음흠.
근데 이천십삼 년대 최종 예타 결과가 나왔는데 영 점 육사로 일 이하가 돼서 경제성이 없다고 판단돼서 그때 우리 시에서 많이 고민을 했죠. 그래서 시에서는 방침을 발빠르게 전환해서 복선을 전제로 한 단선으로 시작해야겠다.
네. 음흠.
시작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단선으로 설계를 하다가 최종적으로 이제 수서 광주가 예타를 통과하면서 그 수요까지 늘어나면서 충분히 복선으로 타당성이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복선으로 이렇게 전환해서 결국은 통과를 받아냈습니다. 그래서 금년 안으로 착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여주 원주간 구간이 이십일 점 구오 킬로미터죠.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네, 네, 예,
사실 그 이 노선에 대한 뭐 원주시의 고민 또 그동안의 전환점 과정 뭐 저도 이제 지켜봤고 또 중요 전환점 때마다 시장님과 또 인터뷰도 하면서 살펴봤습니다만은 어, 그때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복선을 전제로 한 단선화로 일단 가자.
네. 네. 네.
이게 나름대로 승부수 아니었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바람에 뭐 기-, 기본 설계서부터 이런 것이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 지금 그 예타를 복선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한 일 년 이 개월 정도 소요됐습니다만 그래도 사전에 그런 준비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금년 안에 착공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참 관계가 무장하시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맞았다. <laughs> 이런 과정이 어, 결국은 적중했구나라고 이제, 어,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 관련 예산이 올해 백오십칠억 원 이제 사업비가 확보되지 않았습니까?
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정부 예산이요. 그러면 이게 뭐 중간에 단선에서 복선으로 이제 바뀐 것인데 뭐 설계 작업 다시 해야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뭐 어떻게 앞으로 일정이 좀 되는 겁니까?
어, 일단은 그 단선으로 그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그 연장선에서 옆, 옆으로 더 확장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음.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기존에 설계 준비했던 자료들은 다 활용이 가능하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당초 예산이 그 국가에서 반영됐던 게 백팔억이었는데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과 협조를 통해서, 음, 사십구억이 더 증가되면서 금년 안에 착공하는 것이 예, 확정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금년 안에 확정이 가능할까요? 아니, 그 착공이 가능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철도시설공단이랑 이런 데는 다 확인해가지고 다 판단한 것입니다.
네.
저희가 임의로 뭐 이 금년 말까지 가능하다 이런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존에 설계해왔던 자료가 있기 때문에 일부 보강하면 복선으로 설계를 끝내고 착공이 가능한 걸로 그렇게 시설공단이랑 다 상의를 통해 가지고 지금 결론을 내서 이렇게 발표를 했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개통이 그럼 언제쯤으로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을까요?
저희가 빠르면 그 한 이십삼 년도, 어, 그 정도, 어, 네, 하반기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삼, 사 년 뒤면은 강남까지.
예, 구, 네, 그렇습니다. 수서까지 저희가 삼십칠 분 보고 있습니다.
예. 어이구, 삼십칠 분이요.
예, 예, 수서역까지. 그러니까 이 철도가 연결되면 동서횡단 철도도 완성되지만 원주에서 환승 없이 바로 수서역까지 연결되고 또 그 송도, 인천 송도까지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수도권 남부권, 강남권, 그리고 그 중앙선과 중앙선까지 하게 되면 수도권 북부권까지, 예, 그리고 철도가, 고속철도가 이렇게 십자로 교차하면서, 예, 역이 세 개가 돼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철도 교통의 중심지로 부각될 것입니다.
예. 음. 네. 네. 어, 정말 그 말씀 여쭤봐야 되겠는데, 어, 뭐 이제 복선화로 되었다.
네.
이것도 반가운 소식입니다만은 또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도 다녀가셨습니다. 아, 중앙선 또 신규 개통이요.
네. 네.
네.
어, 이게, 이게 뭐 최종적으로는 부산까지 케이티엑스급 열차로 우리가 또 이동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 부산까지 다 연결되는 걸로 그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또 강릉까지는 물론이고, 그리고 뭐 최종적으로는 그 호남 쪽까지, 강원 쪽까지도 현재 또 가시화가 이제 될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또 이제 정부의 그 철도망 구축 계획을 보면요, 춘천 노선도 얘기가 되고 있고요, 용문 홍천도 좀 이야기가 되고 있고, 이게 근데 이러한 노선들이 다 이제 서원주 남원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결집되거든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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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도 이러한 교통망은 굉장히 좀 보기 드문 것 같은데, 어, 향후 기대 효과 좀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렇습니다. 이게 네, 저희는 그 이 연결되면 아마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그리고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케이티엑스가 이렇게 십자로 교차하는 환상적인 교통망을 갖게 되는 거죠.
네.
에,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개선되면서 기업하기 좋은 여건들을 많이 갖추게 되고, 특히 이 고급 인력 확보하는데 에, 지방이 되는 그런 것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만은 앞으로 고급 인력 확보해서 지역경제 활성화되는데 크게 기여할 걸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우리 시가 이제 간현의 대규모 관광단지로 지금 조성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또 속, 속, 저기 소금산 출렁다리를 중심으로 하는 간현 관광지, 그리고 반곡역에서 관광열차를 통한 또 아리골 관광단지 조성, 이런 것도 같이 조-, 추진하고 있는데, 예, 이러한 철도 교통망이 완결되고 나면 전국 어디에서 관광열차를 타고 원주를 예, 관광객들이 집결할 수 있는 역할을 가질 수 있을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시에서는 거기에 따른 기반시설을 잘 갖춰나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농만지만으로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군요. 어, 또 이제 찬반 논란이 있습니다만 올해부터 원주 시내는 이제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속도 제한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이제 철도망도 잘 깔려 있으니까 원주 시내에서 이제 중대형차 이상이 필요가 없다.
네.
일반 <laughs> 운전자들이 조그마한 차로 다니시다가 장거리는 그냥 철도 아무데나 타고 가더라도 큰 불편이 없다.
<laughs> 네. 네. 네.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이것도 노-, 어, 의도하신 겁니까?
네. 네. 그건 아니고, 이제 시내에서는 아무래도 우리 시민들이 이용하는 거는 꼭 외지로 나가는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전국 그 예, 그 전국 경찰청에서 이제 발표한 거죠.
예.
시내 구간을 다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하는 거는 우리 시가 독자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 지침에 의해서 그렇게 운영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 그렇습니다.
음. 네. 여기 적극 협조했다. <laughs> 그 정도로 정리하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또 이제 원주시의 큰 과제 중에 하나가 원도심, 구도심 활성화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예.
어, 뭐 이제 그 도시재생 사업이 여러 곳이 선정되면서 뭐 계속해서 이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또 이제 원주역이 이전하면서 이게 또 하나의 전환점이 아닌가 싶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음, 기존의 원주역이 이제 폐쇄되고 그 공간이 이제 유휴지로 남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또 학성동을 비롯한 이런 곳과 어떻게 맞물려서 이것을 이제 좀 활용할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결국 정지뜰도 이제 호수공원이 이제 가시화되고 있고요.
네. 네. 네.
일군지사 이전과 맞물려서 이 부분들 좀 어떻게 우리가 또 그 크게 이제 그림을 그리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원주역이 이전되면서 도심 쇠퇴가 가속화될 우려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학성동, 중앙동 중심으로 도시재생 사업이 체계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기존의 원주역은 그 철도시설공단에서 자체적으로 도시개발을 지금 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철도시설공단을 통한 원주시 예산 부담 없이 도시개발 사업으로 추진할 가능성이 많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지뜰 호수, 호수공원은 사십만 제곱미터입니다. 한 십이만 평 정도 되는데, 그, 그리고 군지사가 금년 한 삼월 정도에 착공해서 이전하기로 돼 있어서 이 구도심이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 시에서는 예, 정지뜰 호수공원과 그 원주역 이전 부지에 대한 그 개발 방향을 제시하고, 또 하나는 기, 기존의 철, 철로가 폐선이 되면서 우산동에서 반곡역까지는 그 사람들이 걷기 좋은 바람길 조성 사업, 숲 터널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민들의 휴식과 힐링 공간을 통한 구도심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 바람길 숲 사업은 또 저희가 리포트 현장 취재 시간에 바로 끝나고, 어, 자세히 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네네.
요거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그 원주역과 관련해서는요.
네.
현재 이 공간을 좀 그 공원화시킨다라는 또 계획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지금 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철도시설공단 차원에서 도시개발을 할 것인가, 뭐 큰 틀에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느 쪽에 더 무게가, 어, 좀 실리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까?
네. 네. 네네. 네. 네. 아, 근데 그 소유권 자체가 철도청 소유이기 때문에 시가 독자적으로 하는 건 굉장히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원래, 원래는 원주시에서 그, 그 철도청으로부터, 철도시설공단으로부터 그 부지를 무상으로, 어, 사용권을 확보해서 시티파크, 도시공원으로 조성해서 그 바람길 조성과 맞물려서 그, 그런 공간을 조성하고 싶었습니다만은, 아, 일단 소유자가 우리 시가 아니니까 마음대로 할 수가 없, 없고 시설공단에서 하는 쪽으로 하되 상당 부분을 우리가 도시공원으로 일부를 조성하는 방안까지 같이 검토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음. 네. 아하. 일단 논의 중이다라고 이제 보면 되겠는데, 철도시설공단에선 도시개발 쪽에 좀 무게를 두고 있고, 어, 그다음 시 쪽에선 도시개발을 하긴 하되 좀 공원 면적을 많이 넓히자, 이런 정도로 얘기가 되고 있군요, <laughs> 이제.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이거 시민들은 또 그쪽이 그 주변 지역의 사람들은 단순히 그냥 뭐 그, 그 공원이나 이런 것보다도 또 개발 쪽을 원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서 공원도 필요한 공원, 바람길 조성하고 같이 그 같은 노선이기 때문에 바람길 조성 사업과 관련된 도시공원과 도시개발, 이게 같이 접목하는 그런 방안까지 같이 검토하겠습니다.
예. 음흠. 네. 알겠습니다. 어, 좀 최종적으로 이런 큰 그림 언제쯤 가셔야 될까요?
아, 지금 논의 중이기 때문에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예.
지금 폐선이 확정됐고 그 부분에서 바람길 조성 사업은 뭐 최종 확정돼서 금년부터 공사에 들어갑니다.
음흠.
국비도 이미 포함해서 한 이백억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이긴 한데 이 연지역 전체 부지에 관해서는 시설공단이랑 빠른 시일 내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시간 관계상 이제 빨리빨리 여쭤봐야 되겠는데 교도소 이전 문제도 무실동 지역의 큰 현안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거 언제쯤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까?
아, 지금 그 앞에, 그, 사실 양계장 때문에 지금 약간 늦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송사업비 변경 때문에 이전 때, 예, 그것 때문에 좀 늦어지는 건데 이미 다 설계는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예정지요. 예. 예. 음흠.
그래서 그것이 완성되고 나면 기존 교도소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런 거 가지고 우리 엘에이치랑 충분하게 많이 논의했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 부분은 이렇게 교정시설을 이용한, 에, 시민들이 그 참관도 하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의 장으로 일부를 활용해서 일부 공원을 존치하고 청년 창업 지원센터 이와 일부 공동주택 부지로 활용하는 것으로 엘에이치랑 같이 논의하고 있는데 이 일부 공원으로 더 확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지속적으로 시에서 건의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흠. 알겠습니다.
네.
어, 좀 현안 먼저 이렇게 정리하고요.
네.
여쭤보고 싶은 게 참 많은데 <laughs> 뭐 한계가 있고요.
네, 네. 예, 예.
어, 올해가 이제 삼, 세 번째 연임하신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내년에 이제 지방선거 치러지고요.
네, 네.
사실상 정말 그동안의 여러 가지 본인의 정책 마음 놓고 할 수 있는 마지막 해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좀 여러 가지 소회도 어, 많으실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네.
올해를 대하는 그 각오랄까요?
아, 일단은 저는 그 원주시를 오, 걸어서 오 분 이내 공원 도시고 도시 전체를 관광지로 만드는 문화관광 제일도시를 만드는 그러한 것을 지속적으로 강조해 왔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이 다 완성돼서 정말 시민이 행복하고 대한민국 최고의 서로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새해에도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보도록 하죠. 어, 새해 들어서 얼마 전에 보니까 강원도민일보 차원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어, 내년에 강원도지사 후보군으로 좀 여권 내에서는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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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자세한 수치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워낙 또, 어, 또 설명할 게 많으니까요.
네. <laughs> 네.
아무튼 현재 여권에선 홍남기 경제부총리와 어, 우리 또 원창묵 시장께서 거의 뭐 비슷한 표본 오차, 오차 범위 내에 좀 여권 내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 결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네. 네, 네. 네.
이렇게 시정을 관심을 가져주시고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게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앞으로 더 시민만 바라보고 열심히 일하라, 일하라고 시민들께서 보내주신 격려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내년에 도지사 선거 나오십니까? 안 나오십니까? 제가 이런 질문 안 하겠습니다. 지금은.
<laughs> 네.
<laughs> 하반기 되면 좀 자주, 어, 좀 이런 부분들 궁금증 좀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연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원창묵 원주시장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앞서 원창묵 원주시장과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어, 폐쇄된 원주역, 구원주역의 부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또 이게 그 원주 전체 이 구도심 활성화 방안에서, 어, 큰 또, 어, 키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과 함께 전반적인 또 조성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김민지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원주역과 옛 원주역이군요. 이제 또 폐철도 관광자원하는 사업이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거죠.
네, 우선 원주시는 폐쇄된 학성동의 옛 원주역 일대에 시민들을 위한 도심형 테마공원을 조성하기 위해 국가철도공단과 협의 중인데요. 총 팔만 구천여 제곱미터를 시티파크로 만든다는 계획인데 국가철도공단과 세부적인 논의를 거쳐 확정 여부가 결정됩니다. 이후 이어지는 옛 원주역에서 반곡역까지의 폐철도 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은 원주시에 처음 조성되는 바람길 숲으로 변화시킬 예정인데요. 내년까지 사업비 이백억 원이 투입돼서 숲길과 산책로, 자전거 도로를 갖춘 숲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구 킬로미터 구간의 바람길 숲은 총 세 가지 테마로 구성되고요. 시민들이 바람길 숲을 걸으며 원주시의 역사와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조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시 공원녹지과 박경선 도시숲 팀장에게 듣겠습니다.
치악산에서의 신선한 공기를 이 철도를 통해서 시내까지 신선한 공기를 유입하는 그런 과정인데, 나무를 식재하고 자전거 도로, 산책로 이걸 함께 조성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백운산이라든가 이제 다른 큰 산에서의 신선한 공기도 또 유입을 해야 되니까 도로변, 하천 이런 데서의 유입 이동 공간을 확보해서 도심까지 유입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테마별로 이제 구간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한라비발디부터 봉산동까지는 이제 활력의 숲, 그다음에 봉산동부터 유교역까지는 기억의 숲, 유교역에서 반곡역까지는 힐링의 숲으로 그 세 가지 테마를 세워서 저희들이 이제 조성할 계획입니다. 조성이 완료되면 시민분들이 구철도를 걸으면서 옛 추억도 상기를 시키고 맑은 공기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옛 원주역 부지는 전체 공원을 할 것인가 아니면 또 철도시설공단의 의지가 상당수 반영되면서 또 도시개발할 것인가 이 부분은 좀 논의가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만은 최소한 옛 원주역에서 반곡역까지의 폐철도는 바람길 숲으로 조성되고요. 또 이후 구간은 관광열차 또 금빛 따리굴이 이제 조성될 예정인 거죠.
네, 이후 반곡역에서 이어지는 십 킬로미터 구간은 관광 자원화하는 사업으로 진행되는데요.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구백이십일억 원을 들여 반곡역에서 치악역까지 칠 점 팔 킬로미터 구간에 관광열차를 운행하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관광열차는 이 층 열차로 조성할 계획이며 빠르면 올해 말에 완공되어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약 이 킬로미터 구간의 따리굴 일대에는 포디 관광시설을 도입해서 금빛 따리굴로 조성할 계획인데요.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곡 전망숲길을 조성하고 미디어 아트를 활용해서 동굴 체험 공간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내부에는 따리굴 역사와 원주 지역의 예술 갤러리, 엘이디 수족관 등을 설치해서 관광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중앙광장과 철도 역사기념공원, 푸른 철길들을 조성해서 반곡역을 철도 문화시설로 관광 자원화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시 관광개발과 서병화 과장에게 듣겠습니다.
관광열차는 반곡역에서 출발해서 또아리굴 이 킬로미터까지 약 한 팔 킬로미터 정도 운행할 계획입니다. 또아리굴까지 가면서 금대지구의 좋은 자연경관을 함께 감상하면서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구상하고 있습니다. 어, 반곡역에서 기차를 타고 또아리굴 입구까지 오면 기존에 사용하지 않는 백척 터널을 이용해서 이제 포디 관련 시설을 설치하고요. 이제 전망대를 설치할 것이고 슈퍼트리 형태의 조형물을 설치해서 이제 야간에는 빛쇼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설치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또아리굴이 전국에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역사적인 가치도 있고 어, 이 킬로미터 구간에 이제 오탄지 전시관이라든가 이제 미디어 아트, 빛의 터널을 조성을 해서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자, 올해 또 정말 원주시의 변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많이 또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또 원주역을 관광 자원화하는 사업을 통해서 구도심과 또 폐철도 새로운 관광지로 탈바꿈하는 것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민주 리포터였고요. 일월 팔일 금요일에 함께했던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주말 휴일 추운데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